그러면 이 차량 가격이요, 처음에 일억 칠천이백인데 이걸 만일에 다 받는다 그러면 일억 이천팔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칠공칠 시리즈입니다. code name이 지 칠십이죠. 예전에 썼던 게 이제 사십아이이기 때문에 사십디가 나왔다 그래서 사실은 디젤을 문의를 조금 했었었는데 갑자기 이 차를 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지금 완전 할인이 미쳐서 날뛰었더라고요. 이 차량이 칠사공 아이가 지금 딱 요 모델이 삼천 이상까지도 지금 갈 수 있는 조건이라서 좀 성격 급하신 분들은 요 영상 맨 뒤로 가시면 돼요. 제가 거기다가 하나하나씩 계산기 두드려 가면서 또 얼마 할인이 되는지 정확하게 하나씩 계산하는 영상을 맨 뒤에다 넣을 테니까. 이번 영상은 이 칠 시리즈를 뭐 S클래스랑 뭐 비교한다던가 뭐 에이팔이랑 비교한다던가 뭐 동급의 어떤 차량들을 비교하는 시승과 뭐 이런, 이런 얘기 안 할 겁니다. 보통 이제 칠 시리즈 얘기하면 항상 S클래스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차량은 정말 거의 뭐 재고 떨이 수준으로 갑자기 할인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억 사천대가 돼버리잖아요. 그럼 S클래스랑 신차상으로 비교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이십삼 년형 일억 사천만 원대의 칠사공 아이라는 차량에 대해서만 집중해서 좀 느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또 시승 때랑 일반 데일리 카로 또 리뷰를 하게 되니까 이게 눈에 확 들어옵니다. 앞에 있는 요거 있죠? 이 화면이 눈에 확 들어오네요. 틀어놓고 운전을 한다라는 게 사실 되게 생소하긴 했었는데 이 앞에 있는 부분이 차량을 잘 인식하면서 간다라는 요 부분이 눈에 잘 보이는 느낌? 두 번째로는 생각보다 요 모니터가 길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여기 있는 요 엘이디 요 부분이 낮에도 굉장히 잘 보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는 편합니다. 천천히 그냥 도심지만 주행하면서 느꼈었던 건 편안함도 있지만 S클래스랑은 완전 다르네요. 영락없는 그냥 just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삼 시리즈 같은 그런 초반 반응, 물론 그만큼의 즉각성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대형 세단에서 느껴지는 어떤 이렇게 출발을 할 때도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제 약간 좀 굼뜬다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하는 칠 시리즈는 좀 뭐라 그럴까, 악동 같은? 그럼 이렇게 큰 대형 세단은 초반에 느긋하게 출발해야 되고 나이 드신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그런 것을 선호해 뭐 이런 것들을 반증이라도 하는 양. 비엠더블유는 다릅니다. 비엠더블유는 그냥 내 맘대로 할랍니다. 그냥 밟으면은 툭툭 나갈 수 있게 초반부터 토크가 왈칵왈칵 쏟아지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는 완전 좋죠. 저는 제네시스 저런 애들 있잖아요. 저런 애들은 밟아도 느긋하게 나가는데 뒤에 보면은 사십, 오십 대의 젊은 씨이오 분들 또는 이런 대형 세단이 필요하지만 약간 좀 젊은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있어서 정확하게 타겟을 매기는 만한 느낌? 에이팔도 이 정도로 즉각적이진 않았는데 아, 비엠더블유 다릅니다. 그러니까 크기를 생각하지 않으면 내가 지금 이게 오 시리즈를 타는지 삼 시리즈를 타는지 모를 정도로 반응이 즉각적이고 중고속부터는 느긋하게 알피엠이 쫙 올라가서 오히려 치고 가는 그런 느낌?
어, 생각보다 주차할 때 요거 되게 편하네요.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 위쪽에서 보게 해서 뒤에 뭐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여주는 요, 요 view가 굉장히 편하네요. 요거. 그리고 around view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아지고, 팔 시리즈는 되게 어둡거든요. 이건 진, 진짜 진짜 칭찬받을 만하고, 하나 조금 아쉬운 게 시트가 좀 검정색보다는 베이지 시트나 아니면 저같이 화이트 베이지 뭐 이런 시트였으면 참 좋겠는데, 그럼 정말 환했을 텐데, 보시면 그냥 까맣습니다. 까맣고 조명이 너무 밝게 설정을 해놔서 여긴 너무 어둡고 여긴 너무 밝고 뭐 좀 그런 분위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단점이 뭐냐면 요거죠. 시어터. 이거 뭐 무슨 시어터라 그러지? 요 화면 긴 거 큰 거 있잖아요. 이걸 펼쳐놓으면 보이십니까? 네, 이 사이드 미러를 가려서 볼 수가 없습니다. 탑차 되는 거죠. 탑차. 탑차가 뭔지 아시죠? <laughs> 뒤에 안 보이는 거. 보십시오. 뒤에 보이시죠? 네, 이렇게 모니터를 펼치면 룸미러를 사용할 수가 없다. 물론 후진할 때는 아까 그 파킹 어시스트를 보면 되기는 하지만 요게 이제 운전하면서는 뒤에 볼 수가 없다. 그래서 뒤에서 요거 하시는 분들은 적응을 좀 해야 된다. 지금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제가 한, 어, 육십칠 킬로미터 정도 고속주행을 경부고속도로 쭉 하고 지금 밤에 왔거든요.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인 거는 알겠는데 약간의 조그만 모터가 달려있죠. 이 우리 흔-, 흔히 말해서 이제 에코 버튼 비슷한, 어, 요렇게 파란색 푸른색으로 되어지는 요런 버튼으로 지금 눌러서 봤는데, 중요한 건 연비입니다. 연비가 와, 십삼 점 팔 실화냐? 오십구 분을 뛰었고요. 육십칠 킬로미터 정도 왔단 말이에요. 고속으로 쭉 오는데 뭐 힘이 떨어지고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는데 기름이 안 떨어져. <laughs> 탄력 주행을 하니까 그 탄력 주행에서 살짝 고속으로 갈 때는 모터가 계속 도와주니까 와, 이거 신세계인데? 지금 저기 보면 기름 게이지가 갈 수 있는 거리가 삼백오십이라고 나오잖아요. 이 삼백오십이라고 나와 있는 요 기름 게이지가 지금 한 삼십 킬로미터 오는 동안 한 번도 안 떨어졌습니다. 계속 삼백오십이야. 물론 고속이니까 고속 주행을 하면서 전체적인 평균 연비가 올라가서 제가 안 떨어지는 것도 있겠지만, 아, 그래도 육 기통인데, 그리고 차가 이 톤이 넘는 이렇게 커다란 차인데, 와, 십삼 점 팔이면 사실 제 차 팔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육 기통 디젤인데 십 나오거든요. 더 좋잖아. 지금 고속주행하면서 귀찮아갖고 요거 여기 보시면은 이거죠. Efficient 버튼을 눌렀는데, 와, 이거 누르자마자 승차감은 말할 것도 없고, 와, 이거 너무 편해지는데요? 이, 이게 말이 되나? 오씨, 나 마일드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야겠는데, 이렇게나 고속주행할 때 많이 도와준다고?
Hi.
야, 머리 색깔, 너 바비 인형인데?
너무 가까이 오지 마.
오늘 마침 메이크업 돼 있구나.
네, 오늘 방송이 있습니다.
야, 야, 어떻게 알고 카메라 들어오는 거 알고 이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야, 이거 구경하러 왔어요.
오빠 전 안 돼요.
고나다. 야, 그러면 내가 뒤통수만 나오게 해줄게.
아, 전 안 돼요.
정수리, 정수리.
정수리는 괜찮아요.
어, 정수리 좀 깨끗한가요?
네, 정수리는 아직 정수리 안 깨끗한데요.
정리 깔끔하네. 아, 나 온다고 정리한 건가?
아, 복잡, 복잡한데 깔끔하지, 근데.
어, 어, 이상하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담배 한 갑 이렇게 있어요. 야, 위아래가 너무 따로 노는데 어차피 위에만 나오니까.
응? 아, 네, 그럼요, 그럼요.
아, 방송인의 자세죠. 어, 방송인들 원래 그렇게 한답니다.
그럼요, 그럼요. 원래 상의만 입고 수면 바지 입거든요.
아, 그쵸. 사실은 요거 보러 왔습니다. 요거. 요번에 나오는 플립. 아, 폴드구나. 폴드. 와, 얼마큼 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어, 접히는 게 완벽하게 더 얇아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
얇아졌지?
좀 얇아졌어.
어.
얇아진 것 같기도 하고. 맨날 케이스 끼니까.
가벼워지고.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이 안에 있는 이 여성분은 이제 무시하시고요. 어, 이제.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와, 이게 대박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니, 이거, 이 어, 그렇지.
짝, 짝. 와, 위젯이 엄청 많아요.
응. 여기가.
엄청 많아.
이거 완전히 붙잖아. 이게 이번에 들어간 기술이야.
그러니까 그게 완전히 다 붙었다며.
어. 그래서 한 이 점 삼 밀리미터가 줄었어.
아, 그게 완전히 붙어서 좀 얇아졌다는 거구나.
어, 맞아, 맞아. 어, 어.
여기가 완전히 붙어가지고.
얘도.
파이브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얘도. 둘 다 새로 나온 색상입니다.
아, 이 색상이군요. 얘는 연두색인가요?
아, 민트색이라고 해주시겠어요?
아, 민트. 민, 아, 옛날 사람, 옛날 고나야, 이빨 보이게 웃으면 너, 너 정수리 편집 안 해준다.
민트. 민트색이라고 해주세요.
미, 민트색이고요.
민트.
예, 제가 민트 초코 좋아합니다. 어, 그렇고 이거는 어, 그레이색인가요?
아니요, 아이스 블루색입니다.
아, 블루인가요?
아니, 이게 어떻게 시력을 좀.
제가 야, 나이 먹으면 가까이 있는 것도 초점 잘 안 잡혀. 어, 폴드 좋다. 화면이, 와, 인터넷 화면이. 나는 왜 이런 문명의 이기를 못 누리고 사는가. 저 여자 꼬맹이들 둘은 누리고 사는데.
오빠, 영상을 해.
영상? 영상 하잖아. 가, 관심이 없어서. 맥북 바꿔야 된다니까? 요번에 파이널 컷 뭐 업데이트 한다 그래서 어제 업데이트 눌렀다?
아, 하지 말지.
그걸 지금 말해주면 어떻게 해? 하지 말지라고.
아,
계속 태극마크가 계속 떠. 그래서 나 어, 계속 끊어지는 거야.
계속 끊어지는데.
뭐 하, 하나 작업하면 끊어지고,
아, 플레이백이 안 돼서 자꾸 나는 꺼져. 엄청 자주 꺼졌어.
어, 한번 꺼지기도 했어. 거기다가 나는 옛날 인텔 맥북이니까 얼마나
언제적 인텔맥인데.
십구 년도요.
바쁠 때가 한두 시간.
어쨌든 요거 두 개 차로 가서 한번 에어그립에다 걸어보려고 차로 가보시죠. 갤럭시는 맥세이프 기능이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 클리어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맥세이프 스티커를 붙일 수밖에 없거든요. 붙이고 되느냐? 딱 충전되니? 잘 되네. 어. 아, 이거 너무 이쁘다. 되게 감성적이다. 오, 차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감성적이네. 이게 앨범에 해놓으면 되게 이쁘겠다. 오, 이거 너무 이쁜데요? 내비 쓰시는 분은 이렇게 펼쳐놓고 쓰셔도 됩니다. 가벼워서 이거 안 떨어져요. 요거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감성적인데? 여기 조금해서 되게 작은 디스플레이가 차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요번 갤럭시 플립 이거 너무 이쁜데? 자, 폴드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맥세이프 스티커를 흰색 클리어 케이스에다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붙이셔서 쓰면 잘 되죠. 얘는 좋은 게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펼치셔도, 이렇게 펼쳐서 쓰셔도 괜찮아요. 이거 안 떨어집니다. 어, Z 플립은 전용으로 쓰는 전용 에어그립이 따로 있습니다. 요 놈이죠. 엄청 큰 거. 이 놈으로 쓰셔도 됩니다. 배터리가 이쪽 면에 있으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충전 바로 되죠. 아니면 펼쳐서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멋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셔도 돼요. 가로 말고 세로로 펼쳐서 쓰셔도 되고, 가로로 쓰시기도 하고 세로로 쓰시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에어그립에서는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네, 가로로 돌려서 쓸 수도 있는 두 가지가 다 가능한 전용 에어그립입니다. 아니면은 나 그냥 뭐 붙이는 거, 뭐 펼치는 거 이런 거 다 안 하고 그냥 가볍게 쓴다 하시면은 요거 엠포, 요거 이름이 엠포거든요. 옆에 잡아주는 거, 요거 그냥 쓰시면 됩니다. 갤럭시 폴드 그냥 이렇게 거치하시면 뒤에 붙이는 거 없이 거치하면 바로 충전되고요. Z 플립도 마찬가지로 그냥 거치하시면 충전됩니다. 되죠? 될까? 여기 지금 밑에 보시면 요게 충전이 되어지는 코일인데 이렇게 자동으로 왔다 갔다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충전되고 이런 것도 충전이 되고 요놈도 충전이 되고 이렇게 큰 아이폰도 충전이 다 됩니다. 얘는 그냥 얘는 편하게 그냥 다 쓸 수 있는 거죠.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솔루션을 다 마련해 드려야지만 여러분들이 또 편하게. 어쨌든 요번 갤럭시 Z 폴드랑 Z 플립은 충전이 확실히 되는 테스트를 다 마쳤습니다. 이렇게 신형이 나왔을 때 얼른 가지고 와서 또 테스트를 해드려야 구매하시는 분들이 불편함 없이 또 사용을 하시니까.
지금 사 일째 타고 있는데 뭔가 어젯밤에 깊은 깨달음이 하나 있어요. 아무래도 이 차량은 등치도 크고 좀 빠릿빠릿한 움직임을 가진 게 놀랍기는 하나, 사실 벤츠의 S클래스처럼 예전에 이게 또 각지니까 옛날 그 에쿠스 생각도 조금 나기도 하고, 어쨌든 편안하고 출렁출렁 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좀 원하잖아요. 근데 이거 봐봐. <laughs> 비엠더블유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세팅 자체가 이 커다란 등치의 차가 초반 반응이 빠릿빠릿하고 뭔가 이 차량의 급과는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러한 거동 느낌? 이게 또 롤스로이스랑 같은 바디를 갖고 있잖아요. 커다란 롤스로이스만한 이, 이놈이 삼 시리즈처럼 나가니까 참 어, 어떨 때 좀 민망합니다. <laughs> 이 커다란 차가 슉슉슉 다니니까 다른 차들도 막 놀래고 그래가지고, 특히나 이제 동승자들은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다. 그럴 때는 아주 간단합니다. 항상 비엠더블유에는 벤츠 모드가 있죠. 여기 보시면 스포츠는 요거 밑으로 이렇게 누르면 스포츠 버튼이 바로 활성화되기는 하는데, 제 차 팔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뭐 스포츠 있고 노멀 있고 에코 있고 여기 버튼이 여기에 따로 있었잖아요. 여기 지금 그런 게 하나도 없이 My mode라는 상태를 누르면 요런 게 활성화가 되고, 여기서 스포츠가 있고 efficient가 있습니다. 요거예요. Efficient mode 하면은 연료 소비가 적은 효율적인 주행 설정하면서 뭔가 이렇게 쫙 바뀌죠. 여기 그래픽이. 요 놈을 눌러주면 이제 S클래스로 돌변합니다. 승차감 편안해지고요. 이 에어 서스펜션이 완벽한 승차감 모드로 세팅이 되어지면서 초반 반응도 천천히 넉넉하게, 거기다 이게 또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기 때문에 초반에 배터리로 넉넉하게 밀어주면서 이게 auto stop and go 기능이 있어서 정차 시에는 시동이 푹 꺼졌다가 또 출발할 때는 바랑 걸리고, 요게 이제 약간 불쾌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요 모드로 놓으니까 그게 또 싹 사라집니다. 어, 속도가 지금 삼십, 사십, 이십, 십육, 십오, 십삼. 네, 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영 킬로미터가 되기 전에 시동 꺼지고 배터리를 전환해서 쑥 가면서 서요. 그 출발을 하고 하려고 악셀을 누르면 네, 바로 시동이 걸리면서 갑니다. 사실 auto stop and go 같은 경우에 저희가 불편함을 느끼는 거는 출발보다는 정차를 하려고 했을 때 푸덕 꺼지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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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동, 푸덕 이거, 이것 때문에 불편함을 많이 느끼는 건데, 그게 완전히 또 사라지게 되겠고, 혼자 타실 때는 모르겠지만 동승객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이거 efficient 모드를, 어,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벤츠처럼 편안해지고 무엇보다 연비가 무진장 올라갑니다. 탄력 주행하는데 어제 아 진짜 개 놀랐어요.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에다가 사진을 올렸을 때 굉장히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것이 있었었는데, 지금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가 없죠. <laughs> 일단 방향제는 불가합니다. 내가 보기엔 방향제는 불가해. 저희 럭스몰 같은 경우에 룸미러에다가 거는 방향제가 있는데 그걸 제외하고 방향제는 송풍구에 못 낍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에어그립 같은 핸드폰 거치대를 거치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또한 송풍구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차량들 때문에 전용 마운트 뭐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해갖고 하는데 아직 개발이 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어, 위치가 되게 애매할 것 같아요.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가 여기 있어서 거기다가 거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마련을 했는데, 이제 거치대가 없으면 데일리 카를 운행하는데 너무 불편하니까 핸드폰 막 어디서 두고 막 왔다 갔다 할 때 불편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다가 팰리세이드 거치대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팰리세이드가 이렇게 모니터식으로 되어져 있는 끝부분에다가 붙여가지고 사용하는 게 있어요. 비엠더블유가 지금 이 긴 패널을 다 쓰잖아요. 신형 삼 시리즈, 신형 사 시리즈, 뭐 엑스엠이나 아이엑스나 아이포나 앞으로 나올 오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된 엑스 식스, 엑스 파이브, 엑스 포 전부 다 이제 요거 또 동일한 패널을 쓰는데, 이 패널이 지금 하나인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중간이 끊겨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엘시디가 아니에요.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빈 공간을 저희 팰리세이드용 거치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면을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사용하는 건데, 여기다가 제가 한번 껴 보니까 이렇게 해서 붙여서 들어갑니다. 여기 위에서 보시면 이런 식이죠. 이렇게 붙여서, 그 다음에 여기 옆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위에를 먼저 붙인 다음 이렇게 하면 위에가 붙고 꼭꼭 눌러주면 되고요. 이렇게 붙습니다. 양면 테이프로 아주 간단하게 딱 붙죠. 그리고 여기에 붙여서 사용하면 딱 좋죠. 이렇게 <laughs> 사용하고 지금 한 사 일 정도 사용했는데 뭐 떨어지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패널 자체가 굉장히 유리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이 닦고 붙이면 거의 떨어질 일이 없거든요. 이게 위치가 너무 좋아요. 딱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 마운트들은 송풍구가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이나 아니면 이제 컵홀더에다가 끼는 컵홀더 마운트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 있게 되거나 팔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 붙이거나, 대부분의 차량들은 그래서 여기 어디 부분에 있는데 얘는 여기다가 핸드폰을 거치를 해놓고 어, 여기서 이렇게 손 닿기가 너무 편합니다. 아, 그리고 뭐 살짝 음악 같은 거, 유튜브 같은 거, 음악 같은 걸 제가 듣고 싶어서 유튜브 음악 같은 걸 이렇게 틀어도 제 시야 안에 앞에 화면이 살짝 좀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보기도 편하고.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이제 다 여기다 가능할 것 같아요. 붙이실 때 하나 팁이 있는데, 지금 끊어진 공간 있죠? 공간에 될 수 있으면 왼쪽으로 많이 붙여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살짝 여기 휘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살짝 이쪽으로 붙이게 되면 붙는 면적이 적어집니다. 여기가 곡면으로 살짝 휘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최대한 왼쪽으로 붙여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어떻게든 충전기를 어, 써야 되니까 뭔가 이 충전기를 붙일 수 있는 전 세계 표준 같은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
이제 이 차량의 할인가 가격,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일단 지금 칠 시리즈 차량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 것 같아요. 디피이가 있고 M팩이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디피이 같은 경우에는 일억 칠천이백만 원, 요게 이런 지금 일억 칠천이백만 원짜리 차량이고, M팩 같은 경우에 일억 칠천육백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한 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게 M패키지가 되겠죠. 일단 공식 할인이 천삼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은 무조건 천삼백만 원 일단 마이너스 하고 들어갑니다. 여기서 재구매 할인이라는 게 이 퍼센트, 차량 값의 이 퍼센트가 재구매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비엠더블유를 한 번이라도 구매하셨었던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이 퍼센트를 무조건 받게 되는 거예요. 이 퍼센트니까 이 차량 가격이 이 퍼센트니까 삼백사십사만 원이고, 그 다음 trade-in을 하시면 삼 퍼센트가 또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trade-in은 내가 가지고 있는 차량을 비엠더블유에다가 넘기고 trade-in 하는 그거에 대한 삼 퍼센트는 오백십육만 원이 되겠고, 거기다가 법인으로 만일에 구매를 하신다면 법인 최초 구매 할인이 삼 퍼센트가 또 들어갑니다. 삼 퍼센트면 오백십육만 원이 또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비엠 파이낸셜을 이용해서 구매를 하시면, 내가 이게 현금 일시불로 살 게 아니면 어차피 financial을 쓰게 되잖아요. financial을 통해서 리스 아니면 할부 둘 중에 한 가지를 쓰시는데, 그걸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을 사용해서 쓰시면 육 개월 동안 백만 원씩 지원이 된답니다. 그러면 육백만 원인 거죠. 거기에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에 연결되어진 보험사, 뭐, 뭐 동부화재보험, 뭐 삼성화재보험, 요런 이제 자동차 보험 있잖아요. 그거를 비엠 파이낸셜하고 연계된 곳을 사용하시면 이백만 원의 보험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백만 원이 또 까지는 것이고, 여기까지는 이제 비엠더블유가 마진을 포기하고 여러분들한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비엠더블유 매장을 가도 다 요거는 똑같이 공식으로 할인되어지는 것이고요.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딜러에 관련된 마진, 그 다음 럭스티비가 줄 수 있는 마진이 되는 거겠죠. 뭐 제가 커미션을 먹어서 제 거에서 띄워주면 이게 아니라, 제가 딜러한테 좀 잘 말씀드려서 저희 럭스티비를 보고 전화를 했는데 요라고 하시면 최대한으로 좀 해줘라. 그래서 최대한으로 해줄 수 있는 게 얼마까지냐 물어봤더니 현금으로 하면 한 칠백, 금융을 이용하면 여기서는 뭐 리스나 이런 거죠. 이용하면은 한 구백만 원까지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한 딜러님이 계십니다. 여기 밑에 전화번호 율로 하시면 돼요. 럭스TV 보고 전화드린대요 이런 거 하는 거랑 그냥 물어보는 거랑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어차피 본인이 가지고 수 있는 어떤 수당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지원을 좀 더 해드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거의 이제 럭스TV 보고 전화드린대요 그러면 이제 마진 포기하고 그냥 여러분들한테 제시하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만일에 내가 여기 있는 게 다 해당이 된다 그러면 총 사천삼백칠십육만 원이 할인되는 겁니다. 엄청난 거죠. 그러면 이 차량 가격이요, 처음에 일억 칠천이백인데 이걸 만일에 다 받는다 그러면 일억 이천팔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할인 혜택이 어, 재고 소진 시까지예요. 이십사 년식부터는 이것이 적용이 되어지지 않는 겁니다. 지금 이십삼 년식의 칠사공 아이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알아보시기 전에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한 다음에 일단 차를 잡아두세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아시죠? 차 금방 빠지고 재고가 소진되면 더 이상 없어지는 거. 작년에 아우디 때도 이틀 안에 웬만한 좋은 옵션들과 좋은 색상 같은 게 싹 다 빠지고 일주일 안에 판매가 전부 다 끝났잖아요. 백만 원이라도 계약금을 보내고 이 차를 잡아놔. 그리고 나서 하나하나 따져봐. 그리고 아 이거 그냥, 그냥 그런 거 같은데 그러면 환불 받으시면 돼요. 차량이 어마어마하게 웅장하고 커다랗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다 업로드 같은 거 하기 위해서 차량 옆에서 사진 같은 거 많이 찍잖아요. 그럼 제가 되게 작아 보이는 <laughs> 어, 그럴 정도로, 뭐 이전에 제가 탔던 차량들이 아무래도 쿠페형들이 많아서 낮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딱 봐도 지금 롤스로이스와 같은 휠베이스와 뭐 같은 차대와 전부 다 공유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딱 봐도 큽니다. 거기다 까만색이니까 조금 더 웅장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 할까? 시승차는 흰색인가 은색인가 그랬었잖아요. 어, 이 차량은 사실 검정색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다. 얼핏 보면은 진짜 롤스로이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한다. 신형의 비엠더블유 최신 기술의 기술의 최고의 집약이 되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편의 장비뿐만 아니라 주행 성능뿐만 아니라 저희가 뭐 비엠더블유 주행 성능을 의심, 믿어 의심치 않지 않습니까? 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 뭐 겉에 있는 모습, 요 콧구멍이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어도 정말 세계 최고의 능력치를 가진 차량이기 때문에 항상 S클래스와 비교를 당해서 그렇지 이 차량의 능력치 자체만 놓고 비교를 한다면 비교 대상이 없는 차량인 건 사실은 맞습니다. 저희가 시승 행사 가서 차를 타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행사 거기 다 참여를 해야지, 시승을 해야 될 때는 막 또 그 주어진 시간 안에 촬영 조금이라도 더 하려고 늦어지면 전화 와서 럭스님 어디 계세요? 지금 도착하셨습니까? 막 이렇게 전화 오지, 뭐 여러 가지 제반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행사 가서 시승을 하는 건 한 한 삼십 퍼센트만 믿으셔도 될 정도로 너무 모든 채널들이 다 그래요. 그걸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뭐 저뿐만 아니라 모두 다 느끼는 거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데일리카 리뷰를 하게 된 것도 제가 거의 뭐 자동차 유튜브 쪽에서는 거의 초창기 일 세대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 개인으로 하는 유튜브에서는 거의 초창기인데 한 이 년, 삼 년 하고 나서부터는 아 이거는 이런 식의 시승기는 뭐 몇 달씩 몇 년씩 탄 오너가 직접 옆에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 한은 저 혼자는 시승회 가갖고 하는 건 진짜 날림으로밖에 안 되는구나. 어, 그거를 제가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제가 피곤하고 골치 아프고 자주 영상이 못 올라오더라도 이렇게 하는 것이니까 조금이라도 차량을 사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됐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라던가 옵션이라던가, 솔직히 내가 이 차를 사서 오너로 했을 때는 송풍구에 들어갈 마운트 하나까지 방향제 하나까지 사실 이런 것들 전부 다 내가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먼저 경험해보고 전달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으로 일주일 가까이 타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들이니까 필요한 정보를 잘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다. 어, 이런 생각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팔 시리즈가 뭐 이게 바꿀까 말까 막 이런 상황이라면, 그리고 이 차량이 저와 어울린다면, 딱 봐도 근데 사실 지금 저한테는 잘 안 어울리잖아요.
어딜 가도 차는 너무 멋있는데 당신이랑은 안 어울려 이런 얘기를 자꾸 들으니까 좀 그렇지, 너무 탐나는 모델입니다. 빠르게 갈 수 있고요. 또 편안하게도 갈 수 있고요. 또 뒷좌석 승객한테 우아함을 제공할 수도 있고요. 최첨단의 기술들이 가득 들어가 있는데 가격도 일억 이천, 삼천대의 차량이라면 정말 좋은 기회니까 이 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할인 가격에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